꼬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버거킹 햄버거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메뉴 이름은 순서대로 콰트로 치즈 와퍼, 불고기 와퍼가 있고요. 밑에는 치킨버거, 슈림프 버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코코넛 슈림프랑 너겟킹, 감자튀김도 있습니다. 얘네는 제가 따로 준비한 나초 치즈 소스랑 매콤 불닭 소스, 요 위에다가 허니 머스타드 소스랑 케첩을 뿌려놨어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음료는 당연히 콜라. 짜잔.
치킨버거.
이번엔 이거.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 안녕!